드디어 공개된 라이즈 업데이트 티저 영상. 저는 티저 영상을 보고 개발자 노트도 읽어봤죠? 쭉 읽어보다가 새로운 차량 제휴를 발견했고
그래서 찾아봤죠.
찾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우리에겐 구글신이 있으니까요.
일단 검색할 사진을 캡처하고 구글 앱의 메인 페이지에서 카메라 아이콘 클릭, 그리고 사진만 넣어주면 검색 완료! 구글 신이 분석한 신규 콜라보 카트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아벤타도르는 람보르기니의 가장 성공적인 모델로 슈퍼카 경쟁 구도에서 람보르기니의 입지를 다지게 한 슈퍼카입니다. 그렇다면 아벤타도르 시리즈 중 어떤 모델이 콜라보 카트로 출시될까요? 후보 일 번 아벤타도르 에스브이제이 로드스터. 에스브이제이 모델은 이천십구 년 출시된 스포츠카로 출고가 칠억 오천만 원의 몸값을 자랑합니다. 람보르기니는 홍보 영상에서 에스브이제이를
전투기의 디자인을 반영했다고 합니다.
각진 곡선이 인상적인 에스브이제이. 후보 이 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 아벤타도르 S는 이천십칠 년 출시된 모델로 중고가 사억 원가량의 몸값을 자랑합니다. 이 모델은 과거 코리아 에디션으로 출시됐을 정도로 람보르기니가 한국 고객을 향한 감사함을 표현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후보 우루스 S. 우루스 S는 이천이십삼 년 출시된 대형 에스유브이로 지난해 한국에서 육천팔십칠 대나 팔린 최고 인기 모델입니다. 물론 우루스는 아벤타도르 시리즈가 아니지만 한국 시장 최고 인기 모델이기에 포함시켰습니다. 여기까지가 구글로 분석하고 제가 직접 추려본 신규 콜라보 카트 후보입니다. 저게 다 맞을지 틀릴지 아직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만 확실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람보르기니 시리즈의 부스터음, 이것만 제대로 내주세요.